더 잘해 주시려고 아직 잘 안 나오네요. 우선 영상을 좀. 안녕하십니까. 시흥시 문화도시 육성 지원조례를 제정한 김태경 시의원입니다. 저희 시흥시는 수도권에서 가장 가까운 도농복합도시로 성장되고 있는 도시입니다. 저희 시는 1989년 인구 약 10만의 도시로 시 승격이 된 이후에 올해까지 2015년 올해인 해도 인구가 43만으로 4배나 늘어난 그런 도시이기도 합니다. 2020년까지 약 5년 후에는 인구가 약 70만으로 성장될 중소도시로 성장되고 있습니다. 아울러서 예산 규모도 1989년 시승격 당시에는 176억 원밖에 안 되는 조그만 소도시였습니다. 지금은 72배가 늘어난 1조 2천억 원이 넘는 그런 재정 규모를 갖고 있는 도시입니다. 그러나 아직까지도 문화적인 인프라나 또 문화적인 아디에서 아직은 열악하게 그지없는 그런 도시이기도 합니다. 그러나 아직도 우리는 많은 역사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는 그런 도시인데, 그 중에서도 특히 수도권에서 유일하게 내만 갯벌 있는 갯골 생태공원과 조선시대 학자인 강희맹 선생이 최초로 연 씨앗을 갖고 와서 관에서 시범 재배한 관곡지, 그리고 정조대왕 때 완성된 최초의 우리나라 간척지 사업으로 된 호젓벌이라는 이 아름다운 자연적 유산 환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토리텔링의 부재로 아직까지 문화적인 가치가 제대로 완성돼 있지 않은 도시입니다.
그래서 저는 이 문화도시의 비전을 제시하고 문화도시를 육성 발전시키고자 하는 조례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 문화도시란 삶의 문화가 되는 생활 속에서 우리가 아름다운 사람 중심의 문화복지를 실현하고 문화산업을 육성시켜서 시민들의 아름다운 삶 속에서 문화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도시로 거듭나고자 합니다. 이 조례에 보면 대표 문화도시로 나아가기 위한 실천 목표를 제시했고 이것은 시장의 책무로 담아냈습니다. 여러 가지 문화시설 확충과 문화교육의 기회 확대, 그리고 산업진흥과 관련된 확충 및 인력, 기술, 창업 등의 지원을 비롯해서 문화유산을 보존하고 복원하고 또 국내 문화교류를 활성화하고 시민문화 리더를 육성과 지원하는 조례로 시장의 책무로 담았습니다. 또한 이러한 조례 안에 계속되는 내실 있는 추진 사업을 위해서는 민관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자 하고 담았습니다. 그 뜻은 5년 단위의 발전 계획을 수립해서 문화도시의 구현을 종합적이고 체계적으로 계획하고 시민 및 문화 관련 기관 단체의 의견을 수렴함과 동시에 민간 단체에서는 문화도시 시흥 포럼이라는 단체의 계획 수립과 연구 개발에 대한 자문 및 사업 제안을 또다시 민간 차원에서 제안하는 그런 시흥 포럼으로 민간 협력 체계의 구축으로 만들어지는 조례에 담았습니다. 이러한 조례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인프라 구축과 문화적인 삶의 질이 앞으로 많이 향상될 저희 시흥시는 첫 번째 시민의 삶의 질이 향상될 것이라고 믿고 있고요. 두 번째는 지속 성장 가능한 견인차 역할을 21세기 문화의 최고의 도시로 만들어가는데 역점 사업을 두고자 조례를 제정하게 되었습니다. 세 번째로는 지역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인근 도시에 비해서 사실상 낙후되어 있는 저희 시흥시는 이러한 문화도시의 문화를 통한 지역 전통을 계승하고 또 지역의 특화 문화 콘텐츠를 개발하고 살고 싶은 도시로 이미지를 제고하고자 합니다. 아무쪼록 저희 시흥시가 앞으로 지속 가능한 성장 가능한 그런 도시로 수도권에서 더욱 발돋움할 수 있는 문화의 새로운 선두적 역할을 하는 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문화도시의 역량을 제고로 하는 조례를 제정하게 되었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